그러면 비브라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입술 선에다 대시고 비브라토 할 때는 약간 악기를 밖으로 5도 정도 밀어요. 평소에 부는 것보다 비브라토 할 때 약간 악기를 밀어서 불면 훨씬 더 편안하게 비브라토가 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왼손은 밀었다가 당기는 거예요. 팔꿈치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밀었다가 당기고. 자, 밀었을 때 오른쪽 볼에 악기가 살짝 닿을랑 말랑 하는 정도로 밀었다가 당기고. 자, 왼손 쪽을 한번 봐주세요. 왼손의 위치가 밀었을 때 이렇게 내려가요. 그 다음에 당기고. 악기가 올라가게 미는 게 아니라 약간 내려오는 듯한, 한 5도 10도 정도 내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으로 밀당. 그렇죠. 자, 오른손은 가만 놔두셔야 돼요. 오른손은 구멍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오른손은 악기를 꽂은 꽃갈이에요. 꽃갈. 꽃갈이기 때문에 꽃갈은 가만 놔두고 왼손으로만 밀었다가 당겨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 박자에 한 개씩. 네, 이렇게 해서 네 박자 잘 연습해 주시고요. 팔꿈치를 기준으로 해서 손 있는 데까지 여기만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팔꿈치는 겨드랑이나 여기 옆구리 쪽에 딱 고정시키고. 자, 네 번. 네, 좋아요. 자, 이제 한 박자에 이게 잘 되면 한 박자에 하나씩 하는 게 잘 되면 한 박자에 두 개씩 하는 거예요. 자, 요거를 하는데 한 박자에 두 개씩 네 박자니까 8개가 나올 거예요. 조금 아까는 한 박자에 하나씩 할 때는 이 왼손 쪽이 악기가 한 10cm 나갔다가 당겨졌다면 한 박자에 두 개씩 할 때 8분음표짜리로 할 때는 5cm 정도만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네 박자 해볼게요. 8개예요. 시작. 네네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네, 좋아요. 자, 빠른 비브라토는 누구나 빠르게 움직이기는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느린 비브라토는 잘 안 되기 때문에 느린 비브라토는 항상 많이 연습해 주세요. 느린 비브라토는 느린 곡에서 많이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빠른 비브라토 나오기 전에 느린 비브라토 하고 그 다음에 좀 빠르게 움직여지고 이런 부분에서 쓸 수 있어요.